2023년 5월 3일 큐티 민수기 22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 진을 치게 되는데요. 모압 왕 발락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진을 친 것에 대해서 그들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모압 왕 발락이 사신을 보내서 예언자 발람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도록 요청합니다. 하지만 발람은 이들의 요청을 거절한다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12절 말씀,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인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도착합니다. 여기까지 오는 중에 여러 이방 족속을 제압했습니다. 이 소식을 알고 있는 모압의 왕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웠습니다. 이에 저주를 동원해서 이스라엘에 해를 끼치기로 마음을 먹고 예언자 발람을 찾아갑니다. 고대 세계에서 저주는 전쟁 무기로 활용하였고 저주를 잘하는 사람도 존재했고 그 저주대로 통하던 시대였습니다. 요즘 세상에도 점괘라든지 굿 같은 것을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또 많이 찾습니다. 과거를 맞추기도 하고 신령한 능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발람은 유능한 예언자였던 것 같습니다. 복을 빌면 복을 받게 되고 또 저주하면 저주를 받게 되는 그 성과가 아주 좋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가 저주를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건들면 안 돼. 내가 축복한 자들이야. 내가 축복한 자들을 저주하면 큰 코 다칠 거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발락에게 가지도 말고 저주하지도 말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는 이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은 뭐라고 부르십니까? 네, 복을 받은 자들이여.
지금 광야를 지나고 있고 전쟁을 치르고 있고 당장에는 복받은 거 맞나 의문이 생기는 상황일지라도 이스라엘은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일이 나에게 일어나고 전쟁을 치르는 것과 같은 상황을 맞고 있을지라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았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복이 아닙니다. 세상의 복도 물론 포함되어 있지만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적인 복을 받은 자들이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해 말씀하시는데요. 이 말씀을 들은 당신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나에게 저주는 해당 사항이 없고 복을 받은 자로서 오늘 하루 축복의 통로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면서 광야의 길을 지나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힘들어할 때가 있지만 저를 복을 받은 자라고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에게 누군가 저주를 하더라도 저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주하는 자가 저주를 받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로서 세상의 복만 생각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축복을 전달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